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꼬독꼬독하고 맛있는 가지볶음이 완성이 됩니다. 가지를 찜기에다 쪄가지고 간장 양념, 갖은 양념을 해서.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 시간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은 가지 볶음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재료는 지금 이렇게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주 재료가 가지예요. 그리고 홍고추를 준비를 하였고요. 견과류를 준비를 했는데요. 슬라이스 되어 있는 아몬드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씨유를 준비를 했어요. 해바라기 씨유는 좀 소화를 잘 시키거든요. 그리고 각종 집에 견과류가 있으면 호박씨라든지 잣이라든지 그거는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리고 이렇게 이제 양념을 준비를 하였어요. 네, 그러면은 한번 가지를 씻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끝에 부분을 좀 잘라내야 되거든요. 여기 부분이 좀 약간 따가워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를 깨끗이 씻으면 됩니다. 가지는 오늘 4개를 준비했어요. 가지를 4개를 준비했고요. 그리고 홍고추를 준비하였습니다. 홍고추를 준비를 하였습니다. 가지를 세척을 다 하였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가지 볶음 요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지는 4등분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4등분을 해줘서 이렇게 돌려깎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돌려깎기를 해줍니다. 한 5mm? 5mm 정도? 네, 너무 이렇게 이 가지의 어떤 푹신푹신한 부분을 너무 많이 또 이렇게 넣어줘도 또 너무 가지가 꼬독꼬독하지 않고 맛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깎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한 5mm 정도 돌려깎기를 해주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지를 돌려깎기를 해서 한 1cm 간격 정도로다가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우리가 보통 가지를 가지 찜을 해서 많이 무쳐 먹잖아요. 그러면은 좀 물컹물컹 하잖아요, 보통. 그것도 맛있긴 하지만 보통 이제 가지를 또 말려서 봄에 이제 보름 때 이제 이렇게 보름나물을 해서 먹잖아요. 그래서 가지가 꼬독꼬독하니 맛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돌려깎기를 해서 요리를 하면은 가지가 굉장히 식감이 꼬들꼬들하고 꼬들꼬들해서 굉장히 맛있어요. 가지의 효능은요, 이게 보라 색깔이잖아요. 블루베리도 보라 색깔이고 해서 포도도 보라색이잖아요. 그래서 보라 색깔의 이 계열들이 보면 안토시아닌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안토시아닌 성분은 눈을 밝게 하는 성분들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시력을 좋게 하는 성분이 있어서 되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름철에 이제 가지가 많이 나오니까 가지 요리를 해서 드셔보세요. 그리고 뼈도 튼튼하게 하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뼈 건강에 좋게 하거든요. 페놀이라고 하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줘요. 네. 그리고 빈혈 예방에도 좋아요. 가지에는 철분이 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빈혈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활성산소를 제거를 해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항산화제 영양소가 들어있어서 좋고, 또한 뇌 기능의 향상을 도움을 준대요. 요새 우리가 보면은 인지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이가 먹으면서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가지를 먹으면 어떤 인지 기능 이런 것들을 향상을 시켜주고 뇌 기능에 좋다고 합니다. 가지를 4개를 준비했어요. 4개. 자, 이렇게 반을 잘라주시고 또 이렇게 해서 4등분을 잘라주면 됩니다. 어렸을 때는 이렇게 이제 텃밭에 이렇게 뭐 가지, 오이, 뭐 고추 막 이런 것들이 텃밭에 이렇게 많이 심겨져 있었거든요. 집 앞에 텃밭에. 그러면은 뭐 먹을 것이 이제 보통 없을 때 뭐 과자 사러 가기도 뭐 구멍가게가 멀고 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야채나 과일이 이제 저희들이 이제 자랄 때의 먹거리였거든요.
그래서 가지도 이렇게 막 자랄 때 작은 가지를 살짝 따가지고 그냥 어렸을 때는 농약도 많이 치지도 않고 하기 때문에 그냥 텃밭에 있는 가지, 오이 이런 거를 그냥 따서 그냥 생으로 먹어도 가지가 이렇게 달달한 맛이 있어서 굉장히 맛있었어요. 그래서 참 가지를 그냥 생으로도 막 먹었던 기억이 나요. 자, 이제 가지를 4개를 이제 다 이렇게 손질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돌려깎기를 해서 다 이렇게 이제 썰어 놨는데요. 그럼 이제 볶을 건데요. 볶기 전에 여기에 이제 청양고추가 아니라 이게 이제 홍고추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홍고추를 조금 미리 먼저 이렇게 좀 준비를 해놔야 돼요. 홍고추는 2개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홍고추는 이렇게 채를 썰어 놓으면 돼요. 채를 썰어서 준비했다가 마지막에 이제 가지를 볶아서 견과류하고 넣을 때 그때 이제 같이 넣어주면 되거든요. 고명으로 넣어줄 거예요. 네. 자, 이제 이렇게 홍고추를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가지를 이제 볶아 볼 건데요. 자, 먼저 포도씨유를 한 큰술을 준비하였습니다. 포도씨유를 한 큰술을 이렇게 부어주고요. 그리고 들기름을 2큰술을 넣어줍니다. 2큰술을 넣어줍니다. 2큰술이 뭐 거의 되네요. 네. 이렇게 이제 후라이팬이 이렇게 이제 좀 달궈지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에 이제 가지를 넣고 볶아줄 거예요. 이렇게 이제 센 불에서 하면 됩니다. 들기름을 넣으면은 맛있어요.
아무래도 고소한 맛도 있고.
네, 들기름에 어떤 향이 있기 때문에 네, 향도 있고 해서 맛있어요. 우리가 옛날에는 사실은 제가 어렸을 때에는 들기름하고 거의 그냥 참기름하고만 먹었던 기억이 나요. 식용유는 거의 안 먹었던 것 같아요. 이제 언제부턴가 이제 또 콩기름이라든지 뭐 해바라기 씨유라든지 막 이런 것들이 이제 개발이 되면서 이제 그러한 것들이 이제 많이 먹게 됐는데, 너무 이제 센 불에서 하면, 이건 인덕션으로는 이제 지금 센 불인데요. 가스불이나 이런 불은 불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 너무 센 불이 하면 좀 타거든요. 그래서 타지 않게끔 이렇게 살살 이제 좀 볶아주시면 돼요. 가지에 이제 이렇게 이제 기름이 타지 않을 정도로 이제 볶아주시면 되거든요. 가지에는요, 또 이렇게 <clears throat> 모발 건강에 좋은 성분이 있다고 해요. 비타민 B3가 있어가지고 머리카락 성장에 촉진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지 생성을 촉진하면서 머리카락을 촉촉하게 해주고 탈모도 예방해주는 비타민 A도 또 풍부하다고 합니다. 자, 이제 가지가 이렇게 이제 생가지가 좀 약간 이렇게 조금 물기가 이렇게 약간 촉촉호리하게 되고 있거든요. 이제 촉촉호리하게 이렇게 촉촉하게 되고 있는 이제 요때에 이제 불을 조금 잠시 낮춰주고 여기에 간장, 양조간장이에요. <clears throat> 양조간장을 <clears throat> 3큰술을 넣어줍니다. 3큰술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물을 2큰술을 넣어줘요. <clears throat> 좀 더 맛있게 하려면 집에 육수가 있잖아요. 육수가 있으면 육수를 넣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네, 이렇게 넣어서 이제 센 불에서 이렇게 넣어줘요. 자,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이제 가지가 좀 약간 많이 촉촉하게 되었지요. 이렇게 해서 이제 가지를 센 불에서 이제 이렇게 볶아줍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볶아지면 이제 물이 거의 이제 자작자작하게 되거든요. 이럴 때 이제 견과류를 넣어주면 돼요. 견과류하고 이제 넣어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물엿이나 올리고당이나 한 큰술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렇게 물엿 한 큰술을 넣어주면 됩니다. 한 큰술을 넣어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견과류를 넣어주는데요. 견과류를 넣어주는데요. 아몬드 슬라이스한 견과류를 네, 둘, 세 개, 네 개 정도 넣어줍니다. 4개 정도 넣어주고요. 그리고 저는 해바라기를 준비했어요. 한 큰술을 준비했고요. 네, 여기다가 이제 볶아주면은 여기에 있는 수분들이 견과류가 이렇게 이제 흡수를 하거든요.
여기에 이제 참기름을 또 한 큰술을 넣어주고요. 이제 불을 끄고 참기름을 한 큰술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홍고추를 준비한 것을 넣어주고요. 깨소금을, 통깨를 또 한 큰술을 준비를 한 거를 넣어주고요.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꼬독꼬독하고 맛있는 가지볶음이 완성이 됩니다. 가지를 찜기에다 쪄가지고 간장 양념, 갖은 양념을 해서 무쳐 먹는 것도 맛있지만 이렇게 또 이렇게 볶아 먹으면 또 색다른 맛이고 가지 자체가 되게 꼬들꼬들 하거든요. 그래서 가지를 잘 볶아야 돼요. 너무 물르게 볶으면은 물컹물컹해요. 그래서 적당하게 이렇게 볶아줘야 돼요. 들기름하고 참기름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고소하고 느끼한 맛은 없어요. 이렇게 식용유를 많이 넣고 볶은 게 아니기 때문에 느끼하지 않으면서 고소하니 맛있어요. 오늘의 요리 가지볶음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